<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선생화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철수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예. 이 안철수란 사람은 그동안 우리나라에 커다란 해를 끼쳤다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박원순과의 서울시장에서 박원순한테 양보하는 바람에 이 좌파의 뿌리를 만들어주고 기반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쓸데없지만 한다 이 얘기예요. 나올 때 안 나오고, 나와야 될 때 안 나오고, 안 나올 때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동안 본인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대한민국 민주화에 많은 장애물이었다라는 것이 바로 이 안철수라는 사람입니다. 예. 안철수라는 사람 보면 상당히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자기 운이 좋을 때, 다시 말해서 화국으로 움직였을 때 그때 과감하게 질렀어야 되는데 화국이 다 끝나고 운이 기울한 이 시점에서 발버둥을 친다 이 얘기죠. 예. 뭐 심정적으로는 조금은 이해는 가지만 큰 흐름으로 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건 분명합니다. 예. 안철수. 이번에 또 대통령 출마한다고 그러면서 단일화 안 한다고 또 얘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 스타일이 좀 바뀌었습니다. 뭔가 그 단호한 어떤 결연한 의지를 보였는데, 제가 이제 안타까운 거는 돈이 그렇게 많으면은 그냥 재밌게 쓰면서 살지, 굳이 손가락질 당하고 욕먹고 그러면서 왜 얼쩡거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우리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될 게, 운 좋을 때 나아가고 운 나쁠 땐 물러선다. 그리고 하늘이 주어진 어느 정도의 그릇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운을 자기가 못 잡아서 못한다 하면은 뭐 과감한 진로 변경을 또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예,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요, 안철수 사주 보면은 인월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을목 초신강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초신강. 그리고 여기 물이 두 개나 있으니까, 천간에 두 개가 있으니까 굉장히 그 특이한 인물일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특이한 인물 아시죠? 천간에 또 물이 두 개 있는 인간 있지 않습니까? 문. 예? 이런 사람들 이 사상이 생각하는 게 일반 범인이 따라하기 어려울 정도로 추상적일 때도 많고요. 뭔가 하여튼 이상합니다. 뭔가. 그래서 을목 초신강인데 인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용신은 화로 써야 됩니다. 화. 그러니까 젊어서 사오미 화국이 왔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의사하다가 안내를 만들어서 돈방석에 앉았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자, 또 한 가지 용신 뭡니까? 바로 토입니다. 토. 을미의 미가 뭐냐면 여기서 편재를 얘기해서 이 사주의 포인트는 화가 아니고 미죠. 미. 그러니까 이게 뭐다? 재산입니다. 재산. 그러니까 부자 사주라는 거죠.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서 4가 지나고 5가 지나면 이 미토와 내 재산과 나의 행동이 합을 쳐서 무지하게 좋은 운을 만드니까 이렇게 젊었을 때 안철수 하면은 그래도 많은 젊은이들의 추앙이었다. 그 당시에 나왔더라면 아마 안철수가 대통령 한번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걸 놓친 거예요. 놓친 거예요. 왜? 이 사람이 생각보다 뚝심이 세고 고집이 세가지고 나이 말을 듣질 않습니다. 듣지를. 이 보시면은 연월일상에 화가 없다. 화가 없으면요, 여러분들 약간 어리석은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는 잘하고 돈복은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상황 판단이 어리석다. 왜? 화가 없으니까. 식상의 기운이 없다 보니까 어리석은 겁니다. 안철수. 제가 안철수가 이번에 뭐라 하냐면 단일화 절대 안 한다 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올해 보십시오. 올해가 신축년인데 이 신금은 안 좋아요. 을신충으로 무관사주에, 더군다나 무관이기 때문에 지 멋대로입니다. 을신충으로 을목을 때리니까 상반기는 별로 안 좋지만 하반기, 그러니까 9월부터 내년 2월까지의 운 자체는 충이라서 나쁘진 않다. 중요한 건 선거는 3월이죠. 어쨌든 축이 구정 전까지 축대운인데 축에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여기서 이렇게 축미충이 옵니다. 축미충이. 그럼 뭐다? 재가 충돌해서 깨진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글쎄 미토를 용신 못 내면은 아주 나쁜데 여기서 이 축에서 본인이 어떤 선택을 할 따라서는 이것이 일종의 재이기 때문에 목국토로 가서, 그렇죠? 진술 축미 목국토로 가서 이득이 있다. 이익이 생긴다. 자, 어떤 게 이익이냐? 제가 생각할 때는 단일화 안 한다고 했으니 여러분들 보시면은 윤석열 사주가요, 이렇게 경진일생입니다. 경진. 응? 경진이요. 그리고 이렇게 또 경자년이에요. 그러니까 금이 많아서 안철수하고 을경 합이 됩니다. 을경합. 그러니까 안철수랑 윤석열은 궁합이 좋다. 그러니까 안철수는 지금 신속하게 윤석열이랑 door to door 해서 door to door 똑똑 두들겨서, 자, 내가 그냥 사퇴할 테니 좀 나한테도 뭔가 파일을 달라라고 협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안철수는. 그냥 대통령 나와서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대세에 영향을 주지 못할 거예요. 내년에 나와봐야. 운이 너무 나빠서 내년 운이. 그러니까 차라리 축에서 비록 충이충이지만은 여러분들 이건 자기가 하기 달렸어요. 자기가. 어? 여기서 그대로 고한다? 그러면 진짜 말 그대로 개판 나는 거고, 개판 납니다. 충미충으로. 개판 나는 거고, 그러지 않고 그냥 축이 왔으니까 제가 얘기한 대로 둘이 궁합이 좋으니까 윤석열한테 똑똑 문을 두들기면서 어떡한다? 내가 윤석열 지지선언하고 사퇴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단일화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는 안철수가 아주 바보가 아닌다면은 그 단일화라는 그 문구에는 사퇴는 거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거든요. 보수우파 유튜브를 보면은 단일화 한다고 했으니까 뭐 윤석열과 뭐 단일화 이렇게 해서 하는 건 명분이 좀 그러니까 실수를 했다라고 또 얘기하는 우파 유튜버가 있는데, 저는 어떻게 보냐면 이 사람이 인수가 강해서 똑똑한 사람이거든요. 저는 어떻게 보냐면 뭐 그냥 지지선언하고 사퇴하면은 단일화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내 생각에는 지지선하고 사퇴하면서 거기에 걸맞는 파일을 윤석열로부터 얻어내면 된다라는 것이 제가 안철수한테 바라는 바입니다. 예. 그리고 그 파일 얻고 나서 향후에는 정계를 완전히 떠났으면 좋겠다. 그냥 안랩 가지고 그냥 얼마 이렇게 재밌게 사는 거예요. 그냥 재밌게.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마침 김부선 씨가 옥수동 누나니까 제 생각에는 안철수 씨가 영희랑 손잡고 옥수동 누나 찾아가서 막 같이 나비나 잡으러 가는 것이 어떻겠냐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